안녕하세요. Justin Creative Film입니다. 오늘은 파이널컷 프로 텐에서 어, missing 파일 다음으로 많이 발생하는 missing camera 해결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Missing 파일 발견되는 오류는 우측 상단, 우측 상단에 클릭하셔서 해결 방법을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자, 그러면 missing camera는 왜 발생하게 되는 걸까요? 혹시 아시는 분 계신가요? 손 한번 들어보세요. Missing 파일 생기는 방법, 아, 생기는 방법이 아니고 missing 파일이 왜 생기는지. 자, missing 파일은 결국 편집자의 잘못된 습관, 그리고 잘못된 행동에서 나오는 결과물입니다. 우리가 편집하는 사람이 어, 받은 소스, 받은 클립, 그 촬영한 영상의 클립을 잘 관리를 했다면 missing camera는 절대 발생할 수가 없습니다. 보통 촬영 후 영상을 받아서 백업을 하거나 바로 import 하는데, 그 과정에서 background task에서 전부 완료되지 않은 상황에서, 즉 미디어 import가 다 끝나기 전에 에스디 카드를 뽑아버리는 거죠. 본인은 import를 했기 때문에 다 영상이 업로드 됐다고 생각을 하지만, 우리가 background task에서 완벽하게 다 import가 되기 전까지는 에스디 카드를 빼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가장 추천드리는 방법은 우리 에스디 카드를 받았을 때 아카이브 백업을 진행하는 것입니다. 아카이브 백업 방법은 어, 우측 상단에 영상을 클릭하시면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나와 있고요. 그러면 왜 아카이브로 백업을 해야 되는지 설명을 드리자면, 아카이브로 백업을 했을 때 어, 우리가 촬영된 정보, 그 메타데이터를 전부 다 보관할 수 있어요. 메타데이터가 왜 중요하냐? 우리가 촬영한 영상의 정보, 음, 셔터 속도는 얼마, 아이오에스는 얼마, 조리, 조리개 값은 얼마, 이런 식으로 우리가 촬영 당시에 어, 넣었던 그런 정보들, 우리 카메라 정보들을 한꺼번에 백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missing camera가 떠도 우리가 아카이브로 백업을 했기 때문에 아카이브에서 바로 import해서 재작업이 가능합니다. 만약에 에스디 카드에서 그냥 import 했을 때 에스디 카드를 빼서 보내버리면 우리는 missing camera를 해결할 수가 없어요. 특히 편집이 다 끝난 상황에서 마지막에 sharing 하려고 보니 missing camera가 뜬다면 이거야말로 얼마나 소름 돋는 일이죠? 어우, 소름 돋았어요, 소름.
Missing camera 단계에서는 sharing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더욱더 조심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받은 에스디 카드는 우리 컴퓨터에 import 한 후에 보내버리거든요. 다시 카메라 팀이나 우리 촬영팀 그쪽으로 보내버리게 됩니다. 자, 그러면 저와 함께 missing camera, missing camera 해결하는 방법 같이 떠나볼까요? 네, 라이브러리를 실행시킵니다. 라이브러리를 실행시켰는데 다 missing camera가 뜨네요. 이건 어떻게 해야 될까요? Missing 파일은 자주 봤는데 missing camera는 처음이네요. 저는 아카이브로 백업을 해서 사용을 하기 때문에 아카이브에서 파일을 불러옵니다. 네, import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 연결은 됐지만 어, 카메라 모양은 없어지지가 않죠. 이것은 아직 완벽하게 파일이 불러와진 게 아니에요. 카메라 모양이 없어져야 됩니다. 완벽하게 연결이 안 된 상태에서는 sharing 자체가 안 돼요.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파일에서 import 그리고 re-import from camera archive. 네. 카메라 아카이브 뭐 카메라 진행할 건지를 물은 거고요. 자, 지금 보시면 어, 드디어 background task에서 importing media 돌아가고 있어요. 다 돌아갈 때까지 한번 기다려 볼게요. Import 중에 다른 걸 누르면 자꾸 멈추니까 importing이 다 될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Missing 파일은 relink files를 클릭하면 되는 것처럼 missing camera도 re-importing을 하면 이렇게 됩니다. 카메라 모양이 없어졌죠? 자, 이제 다 importing이 된 거고요. 한번 다시 확인을 해볼게요. 제대로 연결된 게 확인되시죠? 이제 sharing 한번 해볼게요. Save current frame. 저는 주로 썸네일을 파이널 컷에서 작업을 하기 때문에 Save current frame으로 한 장씩 출력을 합니다. 네, sharing도 정상적으로 되네요. 카메라 모양이 없어지면 일단은 어, 우리가 파일이 정확하게 연결이 되는 상태고 어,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Sharing된 클립 한번 볼까요? 아, 네, 정상적으로 sharing 됐네요. 오늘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다른 오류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오류에 대해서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